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갖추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지키게 되는데요. 고난주간을 언제부터 지켰냐? 예수님 부활하시고 그 다음 해부터 지켰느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도 유대주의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은 메시아 구원자가 아니다. 그러니 그건 이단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등장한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니었습니까? 그때는 이제 사울이었죠. 공문을 받아들고 먼 곳에 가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겠다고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이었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렇게 또 살았던 것도 맞습니다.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순교자들도 나오지 않습니까? 스데반 같은 경우에는 돌에 맞아 죽게 되고, 그래서 이제 흩어지게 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진 것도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고난주간을 지켰느냐? 한 삼 세기 중엽 정도부터 고난주간을 기억하고 지킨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고난주간을 잘 지켜왔고요. 그런데 이 고난주간을 지키면서 고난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고난이 부활보다 더 강조되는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고난이 강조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예수님께서 그냥 고난받으셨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카톨릭이 중세 거의 천년 동안 다스리면서 이걸 참 잘못 인식시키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카톨릭은 고해성사를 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까? 고해성사를 하게 되면 그 죄에 대한 값을 치르도록 여러 가지를 제시를 하는데, 쉽게 말하자면 당신 죄를 졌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백 시간 동안 무슨 일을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죄에 대한 어떤 대가 지불을 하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다시 그 길로 돌아가지 말아야 되는 것이 회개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보다 더 쉬운 게 뭐냐면 몸으로 때우는 겁니다. 심지어는 당신 그런 죄를 졌으니까 당신 어, 얼마를 기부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또 아니면 이 고난주간이 되면 스스로 몸을 고행시키는 그것을 대가 지불해서 나는 죄 용서함 받았다고 그렇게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그렇게 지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난주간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마지막 걸어가신 그 한 주간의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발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예수님께서 내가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이미 구약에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 그 말씀에 예수님은 따라갔을 뿐입니다. 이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일 절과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그건 오늘 오 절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사야서 말씀과 스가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스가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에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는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이 그냥 갑작스럽게 말을 구할 수 없어서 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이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기대는 이런 말씀과는 좀 달랐습니다. 당시에 로마로부터 독립을 꿈꾸고 있던 사람들, 그 마음에 메시아가 오면, 구원자가 오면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시켜 줄 거라고 하는 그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로마로부터 독립을 하려면 로마와 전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예수님이 왕이시니까 로마의 총독은 나가라 그러면 로마 총독이 나가겠습니까? 사람들 안에는 예수님께서 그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걸 보면서 야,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통해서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우리가 독립을 이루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나귀를 타고 들어갔다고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의 기대는 틀렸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전쟁을 하려면 튼튼한 말을 타야죠. 나귀를 타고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나귀라고 하는 것은 평화의 상징을 말하는 것이고 왕이 등극할 때 나귀를 타고 평화를 선포하면서 나귀를 타는 법인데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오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여전히 예수님을 환영하고는 있지만 아니야, 예수님은 우리를 로마로부터 독립시켜줄 뿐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끝까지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구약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을 받으며 강고를 많이 겪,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신 분이 아니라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그 메시아, 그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도 말씀을 하셨고 성경은 이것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예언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입성하는 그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했지만 한 주일이 가기 전에 자신들의, 자신들의 기대에 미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돌려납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지만 과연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우리가 그 가운데 섞여 있던 무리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기대를 하, 하겠습니까? 과연 우리가 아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신 분이다. 구약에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예수님이 바로 이분이다. 로마로부터의 독립이 아니라 우리의 참 구원을 이루실 분이라고 우리가 과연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상황에 맞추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이 내 상황과 내 기대와 맞지 않으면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기대 안에 하나님 말씀을 맞추려고 하니까 거기에 맞추지, 맞출 수 없는 것들은 다 잘라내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다, 다 잘라내고 나니까 나중에 결국은 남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기대에 맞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주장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내 상황에 하나님 말씀을 맞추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는데 내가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내 상황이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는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겠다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내가 기대하는 말씀을 해줄 때까지 혹시 우리는 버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만약 그렇다면 시간이 바뀌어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입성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을 환영했던 그 자리에서부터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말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나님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내가 거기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에 기준을 맞추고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고난이 우리가 삶 가운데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참 자유와 평안을 주셨을 때에 그것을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기대하는 것을 내려놓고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귀를 열어 듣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말씀을 듣고 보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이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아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그 감격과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한 주간을, 그 고난의 시간을 온전히 감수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기 때문인 것을 하나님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이 평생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보며 환영했던 무리 속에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지만 우리의 기대에 맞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했던 그 자리까지는 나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허락된 구원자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하나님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과 그 기쁨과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손과 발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더 강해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맡겨진 모든 일을 살고 저녁에 잠자리에 이를 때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인이 되시고 우리가 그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감사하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